Morrie, 거기 편해? 모리야. 어, 또 꼭, 꼭 가운데 껴야 마음이 편하지, 그치? 그치. 맞아. 우리 Morrie 그래.
다음 달 십오 일이 무슨 날인지 아, 아세요?
그게 기억나면 여기 이러고 누워있진 않겠죠.
그죠?
Morrie.
어? 갑자기 사투리 안 쓴다.
돌 맞고 잠시 동안 기절했었는데요. 사투리가 사라졌어요. 근데 이게 알람까지 맞춰놓은 거 보니까 되게 중요한 날인 것 같은데 기억...
뭐, 결혼기념일 그런 건가?
<clears throat> 이혼기념일이겠지.
에?
너네 이혼하잖아.
이혼이요? 아, 우리가 이혼을 해요?
왜 법원에서 한 달 정도 시간 주잖아. 그 안에 서로 죽이라고. 차라리 사고 난 게 다행인 줄 알아.